나 연습을 해야 돼. 강아지 데리고 이렇게 고기 위에를 이렇게 도는데 사실은 너무 춤들을 잘 추시니까 거기를 가고 싶은데 사실 부담스러웠어요.
구경하니까 누구나 처음엔 그래.
그래갖고
<laughs>
내가 우리 안옥연 언니한테 언니 우리 나는 이거를 하고 싶은데 사실은 부담스러워서 못하겠어 그랬더니 이 언니가 나 몰래 가서 이름을 딱 적어낸 거야. 자기 이름하고 내 이름하고. 그 언니도 강아지 이제 운동을 시키면서.
아니, 야구
그래서 이제 그래서 덕분에 갔는데 처음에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르쳐 줄 줄 알았지 하고 갔는데 가운데 딱 세워놨는데
선생이 안
여길 봐도 못 따라하고 여길 봐도 못 따라하는 거야 내가. 근데 이거는 뭐 동물은 내가 아우 원숭이 같네 해갖고 아 너무 못 따라하니까 여기 핸드폰 놓은 데 가서 핸드폰을 내가 그냥 이렇게 주물렀어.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못 따라 모르니까. 그리고 앉아 있었어 거기 의자에 앉아서 이거를 이렇게 했어. 근데 이제 쌤이 동영상을 올렸더라고요. 그래 우리 집에 와서 우리 딸한테 내가 그랬어. 야 이거를 외워야 되는데 엄마는 이제 춤이 처음이지 않냐? 근데 이걸 외우다 보니까는 치매도 없어지고 머리가 돌을 이게 좀 돌아서 치매 예방이 될 것 같다. 그러니까 우리 딸 보고 좀 가르쳐 달라. 어머 그랬더니 우리 딸이 퇴근해 와서 12시까지 날 가르쳐줬어요.
웬일이야.
우리 딸이 가르쳐줬어요. 그거 한 가지를 12시까지 가르쳐줬어요.
얼마나 딸 있는 사람 부러워 죽겠네 참말로.
내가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여쌤이 또 다른 거를 또 이게 작품을 나가고 또 작품을 나갈 때마다 우리 딸한테 그거를 가르쳐 달라 그랬어요.
세상에. 세상에.
퇴근해 오면 피곤한 딸한테.
헐.
그래서 일주일을 우리 딸한테 막 이렇게 스텝하는 걸 배웠어요. 어머, 세 가지를 딱 외우고 일주일 만에 외우고 나니까 너무 좋아진 거야 이게.
자신감이
저는 12시에 자면은 꼭 2시만 되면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요. 근데 화장실 갔다 와서 그냥 눈 감고 있으면 그냥 또 자는 거야. 이거를 한 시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불면증이 싹 사라졌어요.
오.
그래서 좋다는 걸 알고 정말 저 열심히 나왔어요. 그래서 살도 10kg 뺐어요.
이야.
이 라인 댄스 하면서 10kg를 뺐어.
오.
박수 박수.
진짜. 그래갖고 한여름에 살이 더 빠져서 할머니 될까 봐서 내가 좀 빠졌어. 더 빠지면 할머니 될 것 같은 거야.
살 빠지는 게 보였어.
효과를 진짜
너무 많이 빠져서.
살 빠지는 게 막 보여.
효과를 많이 보셨네.
아우, 10kg가 빠졌다니까.
그랬어, 맞아.
그런데 요즘에 TV 정규 방송에서 이 라인 댄스를 하면은 치매 예방에 좋고 이 불면증에 좋다.
올리고 있어요.
그게 요즘에 아침에 계속 나와.
아, 그런데다가 이게 산에서 하니까 공기도 좋고.
우리는 열심히 하면서 또 주위 사람에게 불면증 있고 또 이렇게 좀
걱정거리 있는 거 다 들어주고.
아무리 운동을 해도 살이 안 빠진다 하는 사람 무조건 여기를 모시고 오면은
그렇지.
아니 진짜 아니 격한 운동을 해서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저강도 운동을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 살이 진짜 많이 빠져요.
장담해, 장담. 아, 진짜예요. 진짜 좋아, 좋아.
응, 응.
저는 영자는 진짜 살 빠지는 거 보고 있어.
아, 나 10kg.